이거는 앵두인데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경북 안동시 예안면 신남동 말고 어, 천명사 천명선원인데요. 어, 보신스님 절이에요. 절 주변에 이렇게 앵두도 있어요. 이거 가지고 어, 담아가지고 어, 사찰 음식해요. 그 스님 주변에는 극락이에요. 그래서 저거는 저기 한번 봐봐. 저거는 뽕나무 뚫표 해주고. 처사님 많이 따잡수 있어. 보살님 <laughs> 많이 따잡사. 네. 이거는 매실이에요. 매실. 매실 사진 지금.
음.
<clears throat> 매실을 지금 담아왔는데요.
매실.
제가 한 육 년 된 게 있거든요. 이거는 따는데 공이 굉장히 들어요.
깔 때 넘었는데.
이 따야 되는데 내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못 따는데 갖다가 다시 좀 따야 돼요. 근데 이게 까는데 굉장히 손이 아파요.
까요?
이거 씨를 빼야 되거든요.
아유, 그냥 닦는 게 아니고.
아, 담아가지고 씨 빼요. 그래가지고 이게 매실나무 봤죠? 억수로 맛있어요. 예. 그리고 앵두. 앵두 보셨죠? 응. 되게 이쁘죠?
와, 이거 뭐. 아, 참. 사진 찍었나?
사진 사진 빨리 오세요. 같이 찍게.
아, 진짜.
그래서 이걸 이제 담아가지고 음, 팔월 칠일날, 팔일날, 구일날, 십일 부산 벡스코 박람회를 하는데 요거 이제 재리해가지고요.
음. 음. 네.
어, 사찰 음식에 어, 꼬마김밥 하는데 이렇게 어울려가지고 양념으로 써요. 이거 앵두.
아.
보신 스님표 어, 자연 음식, 사찰 전문 음식인데 어, 보신 스님은 이렇게 자연에서 이렇게 어, 과일이라든지 이 열매를 따가지고요. 그래서 음식을 하기 때문에 약이 되고 맛있어요. 근데 이 음식이라는 것은 기본 자세가 무엇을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독이 뭔가. 이런 음식을 할 때 열매와 이파리와 어, 채소가 독이 있어요. 독. <laughs> 독이 있는데 이 독을 어떻게 해독할 것인가, 그것을 알고 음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사찰 음식은 마냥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하나의 깊은 수행이기 때문에 천태지관과 수행, 수행에 연관이 돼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보신 스님은 이렇게 수행 차원의 명약이 되는 약을 만들고 있습니다. 많이 잡수러 오세요. 나무아미타불. 이거 찍었지? 이거 어디 어디 어디? 응.
봐요, 매실. 일로 와봐요.
응, 매실.
일로 와봐요. 이거, 이건 진짜 이쁘다. <laughs>
우리 보살님하고 처사님하고 그거 할까? 사진 찍을까? 아이고.
이야.